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뭐 방송 퓨처파이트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재밌고 색다르게 플레이해볼게요. 우편 가서 아이템 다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받아주고, 그러면 상점 가서 모래상자 가도록 할게요. 가요, 뭐가 날까요? 푸푸 붙여야. 스파이더맨 나와라. 아, 스파이더맨 안 나왔네요. 블레이드 나왔네요. 아깝다. 스피드라도 나왔으면 좋은데. 그러면 스파이더맨 얻을 수 있거든요. 누구를 얻지? 전 얘를 얻도록 할게요. 미즈마블 얻어주고요. 오늘도 이벤트 퀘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강화해주고, 받아주고요, 보상. 그 다음에 카드 강화해주고요. 여기서 하면 되겠죠? 자, 강화했고요. 퀘스트 받아주고요. 이번에는 얼라이언스 배틀 가도록 할게요. 조건 없이네요. 그러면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아이언맨, 헐크버스터, 스파이더맨으로 가도록 할게요. 로딩 대행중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아이언맨으로 쓰도록 할게요. 날려버려! 돌격! 그렇지. 잘해주고 있어요. 이것도 써주고요. 오, 점수 많이 올랐는데요, 지금. 나이스. 돌격! 그렇지. 다 없애버려! 나이스 샷. 레이저빔! 그렇지, 한 번에. 자, 이거 소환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칼라로 때려주면서 칼라 날려주고요. 그 다음에 다 피한 다음에 한꺼번에 애들 다 모여서 다 모았죠? 그리고 바로 이거다! 레이저빔! 그렇지. 돌격도 해주고요. 그렇지, 잘해주고 있어요. 됐어.
레이저빔. 그렇지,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다 없애버려요. 오, 점수 많이 올라가고 있네요. 나이스. 이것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스는 안 나오네요. 보스 나왔으면 좋을 텐데. 없애버려. 오, 데미지 많이 줬네요. 나이스. 한꺼번에 다시 한 번 더. 다 피해주면서 됐지? 자, 칼날 때려주면서 날려주고요. 소환도 다시 한 번 더. 레이저빔. 그렇지. 돌격도 해주고요. 이번에는 헐크버스터로 플레이하도록 할게요. 그렇지. 오, 데미지 완전 많이 줬는데요. 4000 나이스. 안돼, 죽어버렸어. 그래도 괜찮아요. 스파이더맨이랑 아이언맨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렇지, 다 날려버려. 그렇지, 데미지 완전 많이 주고 있고요. 오, 점수 완전 많이 올라가고 있네요. 나이스 샷. 다 돌격. 오, 스파이더맨이 완전 많이 도와주고 있네요. 그렇지, 없애버려. 돌격. 나이스 샷. 이러면 안 되는데. 나이스. 오, 죽는 줄 알았네, 아이언맨이. 다 피해주고 한꺼번에. 그렇지. 레이저빔 돌격도 해주고요. 오, 점수 완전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나이스 샷. 더욱더 빨리 많이 올랐으면 좋겠네요, 점수가. 그렇지. 돌격해주면서 칼날 날려주고요. 소환도 해줍시다. 그렇지. 레이저빔 돌격. 스파이더맨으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그렇지. 나이스. 오, 얼라이언스 배틀이 종료됐네요. 오, 점수는 166,750이네요. 나이스. 오, 완전 높아졌네요. 와우. 확인, 나이스. 이번에는 타일란 배틀 가도록 할게요. 팀은 이대로 하도록 할게요. 아이언맨, 헐크버스터, 스파이더맨, 타노스, 오딘, 로르, 비온이네요.
아이언맨 대 타노스 과연? 나이스! 아이언맨이 이겨주고요. 오딘도 과연? 나이스! 이겨줍시다. 다 일성이다 보니까 다 약해가지고 아이언맨한테 졌네요. 일성이 아니었으면 아이언맨이 졌을 텐데 일성이어가지고 아이언맨이 이겼습니다. 이거는 바꿔줍시다. 이 정도는 해볼만 합니다. 해볼만 해요. 갑시다. 베놈, 그 다음에 헐크버스터, 스파이더맨이네요. 이번에는 과연 이길 것인가 아니면 질 것인가. 베놈만 이기면 바로 승리는 보장. 나이스! 베놈 이겨주고요. 헐크버스터도 당연히 이기겠죠. 스파이더맨은 말하면 입만 아프죠. 당연히 이기죠. 그렇지? 승리! 저의 예상대로 이겼네요. 오, 이건 바꿔주고요. 해볼까요? 한번 해봅시다. 질 수도 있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캡틴 아메리카랑 토르만 이기면 바로바로 승리가 되는 거죠. 왜냐면 아이언맨은 레벨도 그렇고 약하니까. 캡틴 아메리카 이겨줘! 제발 아이언맨! 캡틴 아메리카 이겨줘! 오, 이기고 있는데요? 캡틴 아메리카 좀 있으면 죽겠는데요? 나이스! 캡틴 아메리카 없애줬고요. 그럼 이번엔 토르를, 오, 토르도 없애주네요. 나이스! 아, 토르도 없앴어요. 이번엔 아이언맨 대 아이언맨. 과연 승자는? 저 아이언맨이 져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헐크버스터가 있기 때문이죠. 이번에는 스파이더맨, 그원, 아이언맨이네요. 2, 1, go go go! 오, 스파이더맨한테 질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겨야 돼! 없애버려, 아이언맨! 나이스, 승리! 그웬도 이겨줬으면 좋겠네요. 왜냐면 그웬도 좀 세거든요. 나이스! 그웬도 이겼고요. 아이언맨은 당연히 이기겠죠. 그렇지? 승리! 지금 계속 승리하고 있네요. 나이스 샷.
이번에는 다 바꿔서 약한 애도 안 나오네요. 그래도 좀 약한 애도 없나? 다 너무 센 애들만 나타나네요. 제발 약한 애들 나와라. 약한 애들이 안 나오네요. 어쩔 수 없겠습니다. 그냥 하도록 할게요. 이번 판은 지겠습니다. 왜냐면 다 저보다 높기 때문에 레벨도 그렇고 유니폼도 그렇고 다 저보다 좋기 때문에 질 것 같습니다. 이기면 완전 대박이고요. 이기는 건가? 아, 조금만 진짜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는 그 행복지? 그게 좀 있었어요. 근데 아쉽게 졌네요. 헐크버스터까지 져버렸네요. 과연 스파이더맨은? 스파이더맨도 졌네요. 도전과제 획득. 네, 오늘도 이렇게 이벤트 퀘스트를 플레이해봤는데요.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고 구독 꼭 해주시고, 그럼 재미난 리뷰 2부 방송으로 만나보죠. 안녕, 바이바이, see you later.